음, 십팔 분까지만 있다 갈게요. 이 분 뒤에 방송 종료할게요. 오늘은, 어, 뉴스 이따가 여섯 시에는 국회 방송하고요. 아홉 시 뉴스에서 또 날씨 출연합니다. 예능 좀 해주세요. 음, 예능에서 섭외가 오면 이제, 어, 해볼 생각이 있습니다. 그동안 좀 거절도 많이 하고 했었는데, 이제는 마음의 준비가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출연 제의가 있다면 해볼 생각도 있어요. 책상에서 제 달력을 보고 계세요. 감사합니다. 유튜브 아랑전설. 아이, 그거를, 어, <laughs> 언제쯤 할 수 있을까요? 티비보다 동안이시네요. 티비에 우리 케이비에스 조명이 안 좋아서 좀 화사하게 안 나오고 잡, 장점을, 아, 장점을 못 보여주고 단점을 많이 보여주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음, 저녁에 아홉 시 한 오십육 분쯤 날씨 나오는데 그 시간이 좀 늦긴 하죠. 아침 시간대는 쉽게 볼 수 있었는데, 그죠? <laughs> 강아랑 캐스터 아랑, 응, 아랑. 인형이 말을 하네. 이쁩니다. 감사합니다. 유튜브 하시면은 들어오세요. 아, <laughs> 유튜브. 네, 갈게요. 라방 자주 해주세요. 아랑 누나 화이팅! 귀여운 척 하지 마세요. 저 심정이 약해요. 제가 귀여운 척을. <laughs> 음, 뭐 좀 많이 예쁘시네요. 방송국 카메라가 다 그렇죠, 뭐. 아랑님 단점이 어딨나요? 다 예쁘신데. 티비하고 목소리가 좀 달라요. 음, 실제 목소리가 좀 이런 편인데 좀 다른가요? 날씨를 길게 하고 싶은데 제가 길게 하고 싶다 그래서 할 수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날씨는 보도국에서 정하는 거죠? 음. 아홉 시 뉴스 팀에서 정하는 거죠? 피곤, <laughs> 안 피곤해요. 아, 박소연 아나운서 팬분이신가 보다. 이상형이 아랑 누나예요. 감사합니다. 서준이 어린이집 잘 다니자. 잘 보고 있습니다. 날씨 예보 감사합니다. 아랑님 보고 있으니 귀가 녹네요. 왜 보고 있는데 귀가 녹죠? 라이브 감사합니다. 목소리도 예쁘네. 아홉 시 뉴스 앵커로 나오면 좋겠다. 동시대에서 생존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누나 예뻐요. 사인 한 장 받고 싶네요. 언제부터 예뻤어요? <laughs> 아이고, 긴 머리네요. 날씨 잘 보고 있어요. 오늘 아홉 시 뉴스 나옵니다. 자, 오, 십팔 분에 가려고 그랬는데 이제 갈게요. 고맙습니다. 다음에 또 놀아요. 안녕.